자, 하자. 칠판 봐. 아까 선생님이 구평 대비 그 어떤 그 내용 하면서 이런 얘기 했었는데 배열의 일관성 이런 얘기 했었지. 앞에서 순서가 A, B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 다음에는 계속 A, B, A, B 이렇게 써줘야 이게 흐름이 맞는 거지. A, B, A, B 쓰다가 어디서 갑자기 B, A 뭐 이렇게 써버렸으면 이거 흐름이 잘못된 거야. 알겠어? 한번 가볼게. Ice Age가 끝이 나고 13,000년경쯤에 날씨가 따뜻하고 축축한 컨디션이 계속됐대. 그거는 바로 그 컨디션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 컨디션인데 그것은 바로 식물들, 예를 들어서 wild berry나 wheat 같은 식물들이 등장하기 딱 좋은 거지. 축축하고 이런 거니까. 어느 게 먼저 나왔지? 식물이 먼저 나왔지. 그리고 나서 동시에 식물이 이제 잘 발달이 되다 보니까 동시에 open forest하고 grassland가 확장이 되면서 식물이 잘 나오니까 동물 종들, wild sheep이나 goat 이런 애들이 증가됐대. 정신 차려야 돼. 어느 거 먼저 시작하고 있어? 식물 다음에 동물이었어. 어? 자, C번 보겠다. C번 잘 들어. 식물, 동물. 저 위에도 보겠다. 식물, 동물 이렇게 말이야. 그 배열의 일관성이야. 어쨌든 여기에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서 주어진 문장 다음에 B가 오는 건 확실하잖아. 그럼 이제 A하고 C 중에서 AC냐 CA냐를 찾아야 돼. 근데 우리나라 기출 지문을 보면은 각 단락에 첫 문장에 빼박의 단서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. 그래서 40회 모의고사에서 그렇게 구현해낸 거지. 지금 이 지문을 보면서 기출을 많이 공부한 사람이라면 혹시 각 단락의 첫 줄에 뭐 있나? 그를 생각할 수밖에 없지. 찾아봐. 이거하고 이거 중에서 어느 게 먼저 오고 어느 게 나중에 와야지 되는 건지. 찾아봐. 자, 됐어. 이제 할게요. C의 첫 번째 문장은 우리가 찾은 것은 인간 사회는 점차적으로 그런 걸 좋아하기 시작했다고. 좋아하기 시작한 거야. Wild grass나 animal을 좋아하기 시작했었어.
여기에 무슨 단어가 있지? 야생 grass. 그거를 좋아하기 시작한 거야. 근데 A의 첫 번째 문장은 야생의 정반대말 뭐 있지? Domestication. 집에서 기르는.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빠져 있어? Plants 앞에 wild plants가 아니라 certain plants and animal로 바뀌어 있잖아. 야생 다음에 집에서 키우는 거겠지. 알겠나? 이렇게 기출에서 늘 이렇게 나오니까 이번 9평에서도 각 단락의 첫 줄에 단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해야 돼. 자, 38번 시작해봐.